기독교 공동체의 각 지체가 다른 모든 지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고린도 교인들이 알아야 한다는 열망으로 바울은 고대 세계에서 시민사회의 비유로 잘 알려져 있던 몸의 비유를 채택해 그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그 당시 웅변가들이 사회 전체는 인간의 몸과 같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들의 주장한 핵심은 정치 사회의 상호 의존성과 다양한 임무가 지위의 다양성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더 주목받는 사람, 더 명예로운 사람, 더 품위 있는 사람, 공공 이익에 더 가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명예스러운 사람, 비천한 일에 어울리는 사람, 없어도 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몸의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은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바울은 몸의 모든 각 지체가 다른 것만큼이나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주장함으로써 교회 안에서 모든 자랑의 삭슬을 잘라냅니다. 물론 바울은 몸의 어떤 부분은 다른 부분에 비해 드러내기 꺼려진다는 데 동의합니다. 공공연히 노출하기 부끄러워 가리는 부분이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논점을 뒤집어 이 때문에 이런 부분이 훨씬 더 명예롭다고 주장합니다. 아마도 바울은 위대한 황제 가문에서 가장 명예로운 사람이 대중의 시선에서 차단되는 일반적 상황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황제는 밖으로 나와 거리를 지나는 모든 사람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위 공직자들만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몸의 특정 부분을 가리게 하는 부끄러움은 우리가 그런 것이 없어지기를 바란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런 부분은 너무도 중요해서 아무나 쳐다봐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당시 철학자들 중에는 몸, 특히 생식기관이 더럽고 추하고 악하다며 경멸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몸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교회 안에서 사회적, 문화적, 영적 엘리트주의나 우월의식이 자리 잡을 여지를 남기지 않고 다양한 역할들 사이에 평등을 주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바울은 고린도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소중히 여기고 마치 손이 다친 발을 감싸듯이 혹은 발이 다친 머리를 병원으로 데려가려고 서두르는 듯이 서로 돌보기, 돌보길 바랍니다. 이는 지구촌 곳곳의 모든 기독교 단체와 교회에서 지금도 대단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신 것이 과부나 어린아이나 이방 나그네를 잘 돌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소외되고 약자들입니다. 바울은 몸의 지체를 이야기를 하면서 약한 것이 없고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약자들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몸의 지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서로 협력하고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창조 질서의 회복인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에는 매스미디어의 발달로 이 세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메시아의 몸의 지체가 되었다는 의식을 우리가 매주 보는 사람들에게만 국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생각해 봅시다. 나는 너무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나의 주변만 생각하고 하고 있지는 않는지를.